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일과 이 번 음, supplemental reading으로 가볼게요. 어, 일단 미라는 미라의 전주 저주가 진짜냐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어, real이냐 그리고 Though the death of Lord Carnarvon, 이 사람의 죽음이 seemed mysterious. seem 다음에 형용사가 나와야죠. 그래서 뭐뭐한 것처럼 보이다. 그죠? 약간 미스테리해 보이긴 하지만 it was probably the result of bad hygiene rather than a curse요. 자, 이, 이게 이제 주장이에요. 아마도 그 위생이 안 좋아서, bad hygiene, 그죠? 위생이 안 좋아서 죽었을 것이, 그것의 결과였을 것이다. 뭐보다는 그 저주이라기보다는 라고 이 의사가 말합니다. 오케이? 예, 뭐 캘리포니아 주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중요한 건 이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어법상도 또 하나 중요한데 뭐냐면 이 probably라는 거 부사가 나와줘야 돼요. 뒤에가 the result of가 나왔는데 아마도 뭐뭇의 결과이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결과를 꾸며주는 것이 아니라 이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마도라는 부사, 형용사 나오면 안 된다는 것 알아두시고 근데 반대로 여긴 또 형용사가 나와줘야 되겠죠. 어법은 그거 두 개 체크해 두시고요. 자, his mosquito bite. 그가 모기에 물린 곳이 became infected이요. become infected. 역시 수동태 구문이죠. 예, 중요한 구문이고 어, 감염이 되었을 수도 있다. 뭘 통해서? 그 뭐죠? dirty. 그 더러운 면도기를 통해서. 그래서 그가 developed sepsis. 아, sepsis라고 하는 것은 뒤에 나와 있죠. blood poisoning. 즉 패혈증이 되겠죠. 패혈증에 걸렸을 것이다 라고. 오케이. So as for the deaths of the others involved, 자, 여기 중요하고요. In the opening of King 뭐뭐 tomb. 그래서 as for는요, 뭐뭇에 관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involved가 중요한데 others. as for는요 전치사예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안 됩니다. 음, 명사가 나와줘야 되고 그 명사는 바로 이 부분 the death of the others가 되겠고 involved가 이 others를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이 투탄 투탄카멘의 그 무덤이죠. 무덤을 여는 것에 관련된, 그죠? 관련된 다른 사람들에 대한 죽음에 있어서는 there is nothing mysterious there. 전혀 어, 이상할 게 없다라는 거죠. 오케이. 음. 자, 그다음 여기서 이제 either는 뭐냐 하면은 too를 원래 써야 되는데 부정어기 때문에 nothing이죠. 그래서 부정어라서 too를 못 써요. 예, 뭐뭐 또한 어, 뭐뭐 또한 그렇다라고 할 때 too와 either 둘 중에 하나를 쓰는데 부정문일 땐 either를 쓰죠. 그죠? 어, 그건 좀 알아두시고요. 여기 어법상 중요한 것은 역시 involved가 되겠고. 자, 그다음 The British Medical Journal, British 영국의 medical journal은 영국의 그 의학 저널이 되겠죠. 의학 저널은 looked at all the evidence, 모든 증거를 다 보았다. 자, 어떤 증거? Concerning 알아두세요. 뭐뭇에 관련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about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forty-four of the people, 이 사람들 사십사 명의 사람들에 관련된 증거를 보였다. 이 증거를 꾸며주는 거죠. 그죠? 어떤 사람들이죠? Who were associated with. 자, be associated with 역시 중요한 단어가 되겠죠. 뭐뭐와 연관되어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무덤의 발굴과 어, excavation 나왔었죠. 발굴과 연관된 사십사 명의 사람들에 대한 증거를 찾아보았다. 그리고 그들은 결론 지었는데, 자, 뭐라고 결론 지었냐 하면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 말이죠. 통계적으로 봤을 때 no more of these people died than in any other population sample of similar size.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비슷한 사이즈의 다른 인구 샘플보다 이 사람들 더 많은 사람들이 죽은 것은 아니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백 명이 뭐 어떤 기간 동안에 한 명, 백 명 중에서 백 명을 이제 샘플로 잡았을 때 한 명이 죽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도 한 명 죽었다 이거예요. 똑같이 죽었다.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음, 이 무덤 발굴과 관련해서 그 미라의 저주 때문에 죽었다라고 보기 힘들다. 그냥 원래 그 정도는 사람이 죽는다 이 말인 거죠. 이해가시죠? 자, 여전히 Research into microbiology, 이 미생물학에 대한 연구는 제시합니다. 어, 뭐냐 하면 although there is no mummy's curse, 이 뭐죠? 이 미라의 저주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there may be real health dangers요. 진짜 건강 위험이 있을 수도 있다. 연관된, 그죠? 뭐와 연관된이죠? 이 associated는 앞에서 우리 공부했었던 이 be associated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는 여기에 which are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저 which are associated with opening tombs like those. 이렇게. 그래서 왕가의 계곡에 있는 무덤들과 같은 그 그런 무덤들을 여는 것과 관련된 건강의 문제가 있긴 하다. 그러니까 이게 미래 미라의 저주는 아닐 수 있지만 건강 문제가 있다. 그거를 이 microbiology, 이 미생물학을 연구해 보면 좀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which are 생략된 거 일단 어법상 알아두시고, 그다음 여기, 여기서 those가 받은 것은 이 tombs예요. 복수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도 those가 된다는 거, that이 될 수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 위험이 뭐냐 하면 오래된 이 무덤들은 어, were sealed요. seal은 이제 봉인하다라는 뜻이죠. 봉인이 되어 있었던 거죠. 근데 너무나 타이트하게, 음, 너무 빡빡하게 봉인이 되어 있어서 the inside, 안쪽은 may have become 어, anaerobic. anaerobic이라고 하는 것은 산소가 없어졌다. 그러니까 너무 봉인이 타이트하게 돼서 산소가 없어졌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공기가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오케이? 됐죠? 여기도 어법상 중요한 거 보면은 일단 수동태 봉인된 거니까. 그리고 so that 구문이죠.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다음에 tightly 부사라는 거. 이거는 봉인이 된 게 타이트하게 된 거니까 부사. 됐죠? 자, 그리고 meaning that 이 부분 뭐뭐라는 것을 의미한다. 여기는 두 가지를 좀 바꿔놔야 돼요. which means가 될 수도 있고 meant 과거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시제는 약간 둘 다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아니면은 and it means 이렇게 혹은 meant 아시겠죠? 예, 요거 어, 요거 세 가지 중요합니다. meaning 분사 구문 됐어요? 예, 그러니까 어 이제 한 가지 이게 아마도 여기까지 이제 뭐냐 하면은 미라의 저주라고 보기 좀 힘들다. 예, 그냥 뭐 사람들이 죽을 만큼 죽었다. 원래 이제 자연사 하는 만큼 뭐 이런 얘기인데, 근데 그럼 여기서는 이제 still은 약간 여전히라고 해석을 해놨지만 그래 그래도 뭐 이렇게 예, 그래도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도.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게 nevertheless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죠. 예, 건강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다. 너무 타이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죠? 예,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말했지만 which are 생략된 거, which were, which are이죠. 예. 알아두시고 자, 다음. 자, when this happens. 자, 그런 일이 발생하면, 그런 일이라는 건 뭐냐면 앞에 나온 거죠. 그러니까 산소가 너무 빡빡해서 너무 봉인이 빡빡하게 되어서 산소가 들어갈 수 없는 일이 발생하면 certain bacteria, 어떤 박테리아들은 자라난다. In the oxygen free environment, 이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오케이? That could not ordinarily survive on and which can be harmful 어, if inhaled인데 여기도 좀 중요해요. 일단 첫 번째 bacteria grow. 박테리아는 복수 명사예요, 여러분. 단수 아닙니다. 이거 복수예요. Bacterium. 요게 단수입니다. 요게 단수, 요게 복수 알아두시고. 자, 두 번째는 여기 that과 여기에 which예요. 이 두 가지 that과 which는 음, 박테리아를 꾸며줍니다.
오케이? 선행사가 환경이 아니라 박테리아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보통은 생존할 수가 없는, 아, 아닌가요? 잠시만요. 맞죠? 해석을 조금 잘못해놨나요? 일반적으로 살아남을 수 없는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고 제가 조금 해석을 잘못 써놨어요. 다시 볼게요. 이렇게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는 어, 일반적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박테리아들이, 그리고 그러니까 원래는 산소가 있을 때는 오히려 살아남을 수 없는 박테리아들이 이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는 자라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if inhaled요. inhale이라는 단어는 삼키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이제 들이마시다. 우리가 들이마시면 어, 해로울 수 있는 그런 박테리아들이 그렇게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자라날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다시 정리하면 박테리아들이 원래는 산소가 없을 때는 아, 산소가 있을 때에만 생존할 수 있었는데 아, 산소가 없 <laughs> 다시 산소가 있을 때는 생존할 생존 생존할 수 없었던 박테리아들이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자라났고 그리고 그것들은 우리가 들이마시면 안 좋다는 거죠. 오케이? 됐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 if inhaled도 중요하죠. 이거는 원래 문장은 뭐냐 하면 if 어, they are inhaled가 되는 거죠. 만약 그것들이 들이마셔진다면 요거예요. 여기서 they are가 생략된 거죠. 예, 근데 이거를 똑같이 바꾸면은 어떻게 되죠? If we inhale. 자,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근데 inhale 쓰면은 뒤에 them을 써줘야죠. 우리가 그것들을 들이마신다면. 오케이? 그래서 이건 시험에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봐봐요. 이거 잘 들으세요. 여기서는 they are가 생략됐기 때문에 inhaled로 끝났죠. 요, 요렇게. 근데 만약에 요거를 분사구문으로 바꾸면은 if inhaling 요렇게 them 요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them이 나오면 ing, 없으면 inhaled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여기 요거는 이제 엄청 중요한 이제 어법 포인트예요. 좀 이따 설명하고. Other types of organisms like mold and fungi, 곰팡이와 균류와 같은 다른 종류의 유기체들은 이 또한 존재할 수도 있었다. Present. 그리고 some of which, 그것들 중에 몇 개는 심각한 건강의 위험을 야기할 수도 있다. 이거죠. 오케이? 해석은 그렇고요. Some of which가 중요해요. 자, 요거는 자, 아까 필기를 좀 할게요. Which라고 하는 것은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예요. 접속사랑 대명사랑 합친 것을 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which가 and라는 접속사와 어, 앞에 음, organisms를 받은 them 여기 합쳐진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some of which가 되었는데 요거를 이제 바꾸면 and를 쓰고요. 지금 and를 안 썼죠. 안 쓸 필요가 없죠. 예, which가 있으니까 and를 쓰면 some of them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요거는 맞는 문장이에요. 요것도 맞는 문장. 자, 근데 뭐가 틀렸을까요? and를 안 쓴 상태에서 some of them을 써버리면 이건 틀렸죠. 아시겠죠? 자, 시험에 나오는 형태는 두 가지입니다. 크게 더 나올 수도 있지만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이 which를 그냥 them으로 바꿔서 내는 경우에요. 그럼 틀린 거죠. 그죠? 이건 틀린 것이고 which를 them으로 바꿔요. 그래서 학생들의 방심을 유도합니다. 어, 틀렸네. 근데 앞에 and를 붙여줘요. 그럼 맞는 문장이 돼버리죠. 오케이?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잘 이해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시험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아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자, for these reasons, 이러한 이유로, 이러한 이유라는 것은 앞에 있는 이러한 이유죠. 그렇죠? 현대의 그 고고학자들은 unlike those, 자, those가 받은 것은 역시 archaeologists 복수예요. 그래서 those가 됐고, 천구백이십 년대의 고고학자들하고는 다르게 현대의 고고학자들은 입습니다. 보호 필터 마스크를. 그죠? 그리고 글러브를 낍니다. 언제요? 여기를 처음으로 들어갈 때가 되겠죠. 자, 여기서 when entering도 마찬가지로 어, 분사 구문이 되겠죠. 분사 구문이 되어서 이거는 when they enter 이렇게 되겠죠. 알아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it has been suggested that, 일단 이렇게 다 중요한데 it이 가주어예요. 예, 가주어고 얘가 진주어. 그 다음에 이것이 제시된 거니까 수동태. 오케이? 네. The stone inscription engraved on the uh, on the entrance to the king 어, tomb was, 이렇게 that절의 주어는 stone inscription, stone inscription이라고 하는 것은 엄격한 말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engrave라는 단어는 뭔가를 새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꾸며주는 거죠. 여기는 뭐가 생략되어 있다? which was가 생략이 되어 있다. 오케이? 이 왕의 무덤에 입구에 새겨져 있었던 이 엄격한 말은 was 이렇게 되는 거죠. 영국의 젊은 리포터 어, 이름이 나중에 이제 어, 아서 코난 도일, 그 이 사람 그, 그 뭐죠? 셜록 홈즈 쓴 사람이죠. 그죠? 예. 요렇게, 요렇게 나중에 알려진 이거죠. 알려진 도일이라는 이름의 그 리포터에 의해서 창조된 것이었다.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죠. 이거 뭐 그거였잖아요. 어, 민첩한 뭐 칼날이었나? 아, 기억이 안 나지. 아무튼 이거 왕의 왕의 휴식을 깨우는 자에게 뭐 어, 벌을 줄 것이다. 뭐 이런 거였잖아요. 그렇죠? 이러한 말은 사실 있었던 거 아니라 이 사람이 지어낸 말이었다라는 거죠. 라고 확실한 건 아닌데 그렇게 제시가 된 거죠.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오케이.
자, 여기도 좀 중요한 문장인데 이거는 한번 써놓으세요. Real inscription is more concerned with protecting 이렇게 갑니다. 예, 원래 문장은 요거였습니다. 원래 문장은 It is reported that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여기 이제 중간에 삽입이 되었다. 똑같아요. 그냥 똑같습니다. 예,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바꿔도 무방하다. 이거는 뭐 시험에 나오기 뭐 나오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문맥을 좀 이해하시라고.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 사람이 지어낸 말이었고요. 예, invention이었고 그다음에 진짜 그 보고에, 보고된 바에 따르면 진짜로 새겨졌던 말은 is more concerned with, be concerned with는 뭐뭐와 연관된 이란 뜻이죠. 그래서 죽은 사람을 보호하는 것과 연관된 것이었다. 뭐보다 than with inflicting punishment. inflict라고 하는 것은 가하다. punishment가 벌이니까 형벌을 가하다. 형벌을 가하는 것보다는, 원래 형벌을 가한다고 얘가 invention 해놨죠. 그거보다는 죽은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과 더 연관이 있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봐주시면 되겠고 어법이랑 어휘 제가 표시해 둔 거 위주로 많이 공부하시면 되겠어요. 특히 이 부분은 시험 나올 가능성 일 순위. 오케이? 네. 여기까지 어, supplementary 수업을 마치겠습니다.